박서진, 소속사의 악재에 충격, 무슨 일이야? CEO 고개 숙여 사과, 직원들 분노. 논란의 결정 뒤에 숨겨진 비밀은? 2025년 3월 23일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별, 박서진이 소속사 타조 엔터테인먼트로부터 예상치 못한 악재를 맞이하며 연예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박서진의 충격적인 반응과 함께 소속사 내부에서도 직원들의 격렬한 분노가 터져나오며 논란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급기야 타조 엔터테인먼트의 대표이사마저 이번 결정에 대해 깊은 유감을 표하며 사태의 심각성을 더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일까요? 이 논란의 결정 뒤에 숨겨진 진실은 무엇일까요? 트로트계의 샛별, 박서진의 충격적인 반응. 1995년 경남 사천 출신의 박서진은 2013년 데뷔 이후 장구를 활용한 독보적인 퍼포먼스와 깊은 감성의 목소리로 트로트계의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고 있습니다. 장구의 신이라는 별명과 함께 미스터 트롯 3분에서 압도적인 인기를 얻으며 차세대 트로트 리더로 자리매김한 그는 콘서트 티켓을 10분 만에 매진시키는 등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박서진이 소속사로부터 나쁜 소식을 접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평소 밝고 긍정적인 모습을 유지했던 박서진의 예상치 못한 반응은 그의 이미지와 커리어에 큰 파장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논란의 중심, 타조 엔터테인먼트의 악재. 2011년 설립된 타조 엔터테인먼트는 박서진을 비롯해 홍수아, 정태호, 김혜연 등 다양한 아티스트가 소속된 중견 기획사입니다. 2018년 78억 원의 매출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기반을 다져왔지만 최근 경영난과 내부 갈등설에 휩싸이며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이번 논란은 단순한 루머를 넘어 박서진의 계약과 관련된 중대한 결정으로 추측됩니다. 박서진의 대형 기획사 이적설, 계약 해지 통보설 등 다양한 추측이 난무하는 가운데 가장 유력한 것은 타조 엔터테인먼트의 재정난으로 인한 박서진 관련 대규모 프로젝트 취소설입니다. 팬심을 뒤흔든 박서진의 솔직한 심경 고백. 논란 직후 박서진은 자신의 SNS에 믿었던 사람들에게 실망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멈추지 않을 겁니다. 팬 여러분 걱정 마세요. 라는 짧지만 강렬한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평소 감정 표현을 자제했던 박서진의 솔직한 심경 고백은 팬들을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특히 최근 방송에서 신축 저택을 공개하며 밝은 모습을 보였던 박서진의 모습과 SNS 글의 분위기가 극명하게 대비되며 팬들의 궁금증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내부 갈등 폭발, 소속사 직원들의 분노. 이번 논란은 소속사 내부에서도 격렬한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익명을 요구한 타조 엔터테인먼트 직원은 우리 모두 박서진을 위해 열심히 뛰었는데 이런 결정을 내린 경영진을 이해할 수 없다며 강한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또 다른 직원은 박서진은 회사의 간판 스타다. 그를 이렇게 대하는 것은 우리 모두를 무시하는 처사라며 분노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직원들의 반응은 단순한 불만을 넘어 조직 내부의 깊은 갈등이 존재함을 시사합니다. 박서진을 중심으로 성장해 온 타조 엔터테인먼트에서 그의 프로젝트 취소는 직원들의 사기를 저하시키고 조직 전체를 흔들 수 있는 중대한 문제입니다. CEO의 탄식, 논란의 결정에 대한 고개 숙인 사과. 가장 큰 충격을 안긴 것은 타조 엔터테인먼트 이성호 대표의 발언입니다. 그는 내부 회의에서 내가 이렇게 결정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 너무 아쉽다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고 전해집니다. 이 발언은 재정난으로 인해 박서진 관련 프로젝트를 포기할 수밖에 없었던 이성호 대표의 고뇌를 보여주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타조 엔터테인먼트는 최근 대규모 투자 실패로 인해 자금난에 시달렸고 박서진의 전국 투어와 새 앨범 제작 계획이 무산된 것이 이번 논란의 핵심이라는 이야기가 힘을 얻고 있습니다. 엇갈린 반응, 팬들과 연예계의 뜨거운 관심. 박서진의 팬들은 이번 논란에 대해 엇갈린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부는 소속사가 박서진의 발목을 잡고 있다. 독립해서 더 큰 무대로 나가야 한다며 강하게 반발했고, 다른 일부는 정확한 상황이 밝혀지지 않았으니 지켜보자며 신중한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연예계에서도 이번 논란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한 트로트 가수는 박서진은 정말 독보적인 아티스트다. 이런 상황이 그의 열정을 꺾지 않았으면 좋겠다며 안타까움을 전했고, 또 다른 관계자는 중소기획사의 한계가 드러난 사례라며 씁쓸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미지수인 박서진의 앞날, 진실은 무엇인가? 이번 논란이 박서진의 커리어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소속사와의 갈등이 심화될 경우 계약 해지나 이적을 선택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대형 기획사들의 러브콜이 이어지고 있다는 소문도 들려오고 있어 그의 다음 행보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한편 타조 엔터테인먼트는 이번 논란을 수습하기 위해 공식 입장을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과연 그들이 어떤 해명을 내놓을지, 그리고 박서진 팬들의 마음을 되돌릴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박서진과 타조 엔터테인먼트 사이에 벌어진 이번 사건은 단순한 소속사와 아티스트 간의 갈등을 넘어 연예계의 구조적 문제와 중소기획사의 현실을 보여주는 단면입니다. 박서진의 반응, 직원들의 분노, 대표의 탄식 등 모든 것이 얽히고설켜 하나의 거대한 미스터리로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과연 이 이야기의 끝은 어떻게 될까요? 팬들과 대중은 숨을 죽이고 그 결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깊어지는 갈등, 드러나는 진실의 조각들. 박서진과 타조 엔터테인먼트 간의 갈등은 단순한 소속사와 아티스트 간의 문제를 넘어 연예계 전반에 걸친 구조적 문제와 중소기획사의 현실을 적나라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팬들의 분노와 소속사 직원들의 반발, 그리고 대표이사의 안타까운 탄식은 이 사건이 얼마나 심각한 상황인지 짐작하게 합니다. 재정난과 프로젝트 무산, 갈등의 불씨를 키우다. 타조 엔터테인먼트는 최근 몇 년간 대규모 투자를 감행했지만 기대만큼의 수익을 내지 못하며 심각한 재정난에 시달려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박서진의 대규모 프로젝트, 즉 전국 투어 콘서트와 새 앨범 제작 계획이 무산된 것이 이번 갈등의 핵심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한 내부 관계자는 회사가 자금난에 허덕이면서 박서진 씨의 프로젝트를 진행할 여력이 없었던 것으로 알고 있다며 박서진 씨는 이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가 컸기 때문에 이번 결정에 큰 실망감을 느꼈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직원들의 분노, 조직 내부의 균열. 소속사 직원들 역시 이번 결정에 대해 강한 불만을 표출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박서진이 회사의 간판 스타로서 큰 기여를 해왔음에도 불구하고 경영진이 이러한 결정을 내린 것에 대해 이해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박서진 씨는 우리 회사의 얼굴이자 자랑입니다. 그를 이렇게 대하는 것은 우리 모두를 무시하는 처사입니다. 한 직원은 분노를 감추지 못하며 말했습니다. 또 다른 직원은 우리 모두 박서진 씨를 위해 열심히 뛰었는데 이런 결정을 내린 경영진을 이해할 수 없다며 격앙된 반응을 보였습니다. 대표 이사의 탄식, 깊어지는 안타까움. 타조 엔터테인먼트의 이성호 대표는 내부 회의에서 내가 이렇게 결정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 너무 아쉽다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고 전해집니다. 이 발언은 언론을 통해 보도되면서 대중의 궁금증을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일각에서는 이 대표가 재정난으로 인해 어쩔 수 없이 박서진 관련 프로젝트를 포기했다는 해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하지만 구체적인 내막은 아직 밝혀지지 않아 팬들과 대중의 궁금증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팬들의 엇갈린 반응, 연예계의 우려. 박서진의 팬들은 이번 사건에 대해 엇갈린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소속사가 박서진의 발목을 잡고 있다. 독립해서 더 큰 무대로 나가야 한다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반면 다른 팬들은 아직 정확한 상황이 밝혀지지 않았으니 지켜보자며 신중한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연예계 역시 이번 사건에 대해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한 트로트 가수는 박서진은 정말 독보적인 아티스트다. 이런 상황이 그의 열정을 꺾지 않았으면 좋겠다며 안타까움을 전했습니다. 또 다른 관계자는 중소기획사의 한계가 드러난 사례라며 씁쓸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앞으로의 전망, 박서진의 선택은? 이번 사건이 박서진의 커리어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만약 소속사와의 갈등이 심화된다면 그는 계약 해지나 이적을 선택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미 대형 기획사들이 박서진에게 러브콜을 보내고 있다는 소문도 들려오고 있어 그의 다음 행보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타조 엔터테인먼트는 이번 논란을 수습하기 위해 공식 입장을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과연 그들이 어떤 해명을 내놓을지, 그리고 박서진 팬들의 마음을 되돌릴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진실은 무엇인가? 팬들의 기다림. 박서진과 타조 엔터테인먼트 사이에 벌어진 이번 사건은 단순한 소속사와 아티스트 간의 갈등을 넘어 연예계의 구조적 문제와 중소기획사의 현실을 보여주는 단면이 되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반응, 직원들의 분노, 대표의 탄식, 이 모든 것이 얽히고 설켜 하나의 거대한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과연 이 이야기의 끝은 어떻게 될 것인가? 팬들과 대중은 숨을 죽이고 그 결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박서진, 소속사와의 갈등 폭발. 팬덤 혼란 속 진실 공방 가열. 2025년 3월 23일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별 박서진과 소속사 타조 엔터테인먼트 간의 심각한 갈등이 수면 위로 떠오르며 연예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박서진이 소속사로부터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 듣고 SNS에 의미심장한 메시지를 남기자 팬들은 물론 업계 관계자들까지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소속사 내부에서도 격렬한 분노가 터져나왔다는 증언과 대표이사의 안타까운 탄식까지 더해지며 이번 사태는 단순한 소속사와 아티스트 간의 갈등을 넘어 거대한 미스터리로 번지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심경 고백, 팬덤 뒤흔들다. 박서진은 자신의 SNS에 믿었던 사람들에게 실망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멈추지 않을 겁니다. 팬 여러분 걱정 마세요. 라는 짧지만 강렬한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평소 감정 표현에 신중한 그였기에 이례적인 심경 고백은 팬들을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팬들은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저렇게까지 말하는 거냐며 소속사를 향한 비난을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최근 방송에서 가족들과 함께 신축 저택을 둘러보며 밝은 모습을 보였던 박서진의 모습과 이번 SNS 글의 분위기가 극명하게 대비되며 팬들의 의혹은 더욱 증폭되었습니다. 그 사이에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 며 팬들은 소속사를 향한 불신을 드러냈습니다. 소속사 내부 갈등 폭발, 직원들의 분노. 더욱 놀라운 것은 이번 사태가 소속사 내부에서도 심각한 갈등을 야기했다는 점입니다. 익명을 요구한 타조 엔터테인먼트의 한 직원은 우리 모두 박서진을 위해 열심히 뛰었는데 이런 결정을 내린 경영진을 이해할 수 없다며 강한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또 다른 직원은 박서진은 회사의 간판 스타다. 그를 이렇게 대하는 건 우리 모두를 무시하는 처사라며 분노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들의 반응은 단순한 불만을 넘어 조직 내부에 깊은 갈등이 존재함을 암시합니다. 타조 엔터테인먼트는 그동안 박서진을 중심으로 한 프로젝트를 통해 성장해왔고 그의 성공은 직원들의 노력과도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였습니다. 그런데 이번 결정으로 인해 직원들마저 등을 돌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한 연예계 관계자는 소속사 내부에서조차 반발이 이 정도라면 이번 사태가 단순한 오해로 끝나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고 전망했습니다. 대표이사의 탄식, 숨겨진 진실은? 가장 큰 충격을 안긴 것은 타조 엔터테인먼트 이성호 대표의 발언입니다. 그는 내부 회의에서 이번 결정에 대해 내가 이렇게 결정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 너무 아쉽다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고 전해집니다. 이 발언은 곧장 언론을 통해 보도되었고 대중은 대체 어떤 상황이 대표까지 이렇게 말하게 만든 걸까라며 궁금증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성호 대표가 재정난으로 인해 어쩔 수 없이 박서진 관련 프로젝트를 포기했다는 해석을 내놓았습니다. 타조 엔터테인먼트는 최근 몇 년간 대규모 투자를 감행했지만 기대만큼의 수익을 내지 못하며 자금난에 시달렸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특히 박서진의 전국 투어, 콘서트와 새 앨범 제작 계획이 무산된 것이 이번 사태의 핵심이라는 이야기가 힘을 얻고 있습니다. 팬들의 엇갈린 반응, 연예계의 촉각. 박서진의 팬들은 이번 사태에 대해 엇갈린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부는 소속사가 박서진의 발목을 잡고 있다. 독립해서 더 큰 무대로 나가야 한다며 강하게 반발했고, 다른 일부는 아직 정확한 상황이 밝혀지지 않았으니 지켜보자며 신중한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한 팬은 박서진이 이렇게까지 실망했다면 우리도 더 이상 타조 엔터를 믿을 수 없다며 소속사에 대한 불신을 드러냈습니다.
연예계에서도 이번 사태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한 트로트 가수는 박서진은 정말 독보적인 아티스트다. 이런 상황이 그의 열정을 꺾지 않았으면 좋겠다며 안타까움을 전했고, 또 다른 관계자는 중소기획사의 한계가 드러난 사례라며 씁쓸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앞으로의 전망, 박서진의 선택은? 이번 사태가 박서진의 커리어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만약 소속사와의 갈등이 심화된다면 그는 계약 해지나 이적을 선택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대형 기획사들이 이미 박서진에게 러브콜을 보내고 있다는 소문도 들려오고 있어 그의 다음 행보가 주목됩니다. 한편 타조 엔터테인먼트는 이번 논란을 수습하기 위해 공식 입장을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과연 그들이 어떤 해명을 내놓을지, 그리고 박서진 팬들의 마음을 되돌릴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진실은 무엇인가? 팬들은 결말을 기다린다. 박서진과 타조 엔터테인먼트 사이에 벌어진 이번 사태는 단순한 소속사와 아티스트 간의 갈등을 넘어 연예계의 구조적 문제와 중소기획사의 현실을 보여주는 단면이 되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심경 고백, 직원들의 분노, 대표의 탄식까지 모든 것이 얽히고 설켜 하나의 거대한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과연 이 이야기의 끝은 어떻게 될 것인가? 팬들과 대중은 숨을 죽이고 그 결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2025년 3월 23일 연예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별, 장구의 신 박서진이 소속사 타조 엔터테인먼트로부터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 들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과 대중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반응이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가운데 소속사 내부에서도 직원들의 분노가 폭발했다고 전해져 궁금증을 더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타조 엔터테인먼트의 대표이사는 이 결정을 내린 것이 너무 아쉽다며 한숨을 내쉬었다고 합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그 전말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박서진, 트로트계의 샛별 논란의 중심으로. 박서진은 1995년 8월 21일 경상남도 사천에서 태어나 트로트 가수로 독보적인 행보를 이어왔습니다. 2013년 싱글 앨범 꿈으로 데뷔한 그는 장구를 활용한 화려한 퍼포먼스와 깊은 감성이 담긴 목소리로 대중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2017년 KBS 아침마당 도전 꿈의 무대에서 5연승을 거두며 장구의 신이라는 별명을 얻었고, 이후 미스터 트롯 2분에서 압도적인 인기를 얻으며 트로트계의 차세대 리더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콘서트는 단 10분 만에 매진될 정도로 뜨거운 사랑을 받았으며 대표곡 밀어 밀어는 전 세대를 아우르는 히트곡으로 등극했습니다.
그런 그가 갑작스럽게 소속사로부터 나쁜 소식을 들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박서진은 늘 밝고 긍정적인 모습으로 대중 앞에 섰던 만큼 이번 사건이 그의 이미지와 커리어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우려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소속사 타조 엔터테인먼트, 무슨 일이 터진 걸까? 타조 엔터테인먼트는 2011년 설립된 중소기획사로 박서진을 비롯해 배우 홍수아, 코미디언 정태호, 트로트 가수 김혜연 등 다양한 아티스트가 소속되어 있습니다. 2018년 기준 매출 78억 원을 기록하며 나름의 안정적인 기반을 다져왔지만 최근 몇 년간 경영난과 내부 갈등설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특히 이번 사건은 단순한 루머를 넘어 소속사 내부에서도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박서진이 들은 나쁜 소식은 그의 계약과 관련된 중대한 결정으로 추측됩니다. 일부에서는 소속사가 박서진을 다른 대형 기획사에 이적시키려 한다는 설이 돌았고 또 다른 이들은 갑작스러운 계약 해지 통보가 있었던 것 아니냐며 다양한 추측을 쏟아냈습니다. 하지만 가장 신빙성 있는 소문은 타조 엔터테인먼트가 재정난으로 인해 박서진의 대규모 프로젝트를 취소했다는 이야기입니다. 박서진의 반응, 팬심을 뒤흔들다. 이 소식이 전해진 직후 박서진은 자신의 SNS에 짧지만 강렬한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믿었던 사람들에게 실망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멈추지 않을 겁니다. 팬 여러분 걱정 마세요. 이 한 줄은 순식간에 수십만 명의 팬들에게 공유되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평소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던 박서진의 솔직한 심경 고백에 팬들은 무슨 일이 있었길래 저렇게까지 말한 거냐며 혼란에 빠졌습니다. 일부 팬들은 소속사가 박서진을 제대로 대우하지 않은 거 아니냐며 타조 엔터테인먼트를 비판하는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박서진의 반응은 최근 방송에서의 모습과도 연결되며 더욱 주목받았습니다. 지난 2월 KBS 2TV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 2분에서 그는 가족들과 함께 신축 저택을 둘러보며 밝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당시 은지원이 도대체 여자가 몇 명이냐며 농담을 던질 정도로 화기애애한 분위기였던 방송과 이번 SNS 글의 분위기가 극명하게 대비되어 팬들은 그 사이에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며 의문을 제기했습니다.